Flame we started, you the wildfire in my heart, yeah.
안녕하세요. 뷰티판의원 정쌤TV 정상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피부 활명수 코너 준비를 했습니다. 피부 활명수 코너는 여러분들이 유튜브 댓글창에 남겨주신 피부와 관련된 질문들 답변 드리는 코너인데요. 오늘의 질문은 여드름 치료 후에 피부 안에 뭔가 단단하게 만져지는 덩어리가 생겨서 고민이신 분이 남겨주신 질문입니다. 질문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HHS님이 남겨주신 질문인데요. 제가 속에서 올라오는 띵띵한 여드름에 염증 주사를 몇 번 맞고 여드름은 다 사라졌는데 손으로 눌러보면 그 부위에 살짝 단단한 멍울이 만져져요. 여드름 씨앗 박힌 것도 없고 모공은 맨질맨질한데 속에 콩만하게 느껴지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한두 개인데 병원 가면 또 염증 주사 찌를 것 같아서 무서워요. 그거 개 아픈데 하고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오늘은 이런 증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지에 관한 답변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여드름이 생기거나 염증이 크게 생겼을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걸 경험한 적이 있고요. 이런 증상 느껴보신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실제로 이것 때문에 저희 한의원에 직접 전화해서 질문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아니면 직접 내원을 하셔서 원장님 저 이런데 이렇게 저번에 염증 생긴 데에 단단하게 뭐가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이대로 평생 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요 증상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려면 우선은 상처가 회복되는 과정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염증도 결국에는 여드름에 의해서 염증이 생겼다고 하더라도 염증으로 인해서 그 부분에 조직이 손상돼서 상처가 생긴 거랑 똑같이 반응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염증이 됐다가 이제 염증 압출을 하고 나면 그 이후의 과정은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을 이렇게 뭔가가 똑 떠낸 것과 같은 반응, 똑 떠내서 생기는 그 상처에 의한 회복 반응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냥 이렇게 베었어요. 칼 같은 거에 베었어요. 아니면 어디 긁혔어요. 그래서 피부에 상처가 났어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우선 피가 나죠. 그 피가 나는 상황을 어떻게 막 눌러서 이렇게 저렇게 하면 지혈이 됩니다. 그러면 그 지혈이 되고 나서 피부가 그냥 좋아진 건가요? 그렇지 않죠. 지혈이 되고 나서도 피부가 그 상처난 부분 주변으로 이렇게 붉게 부어오르거나 아니면 그 부분이 좀 간지럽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때를 우리는 염증기라고 부릅니다. 상처가 나게 되면 그 상처를 통해서 세균이 침투하기도 하고요. 꼭 세균이 아닌 다른 이물질들 이런 게 침투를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상처가 생기는 과정에서 세포가 손상되었으니까 그 손상된 세포들이 아직 그 상처 조직에 남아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침투한 그 세균이나 이물질이나 남아있는 손상된 세포들을 없애줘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가 뭔가 물건이 고장나서 이렇게 있을 때 고장나고 나면 수리하기 전에 먼저 한번 가볍게 청소를 하죠. 그 청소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염증기라는 단계는 상처가 이렇게 발생을 했을 때 그 부분이 잘 회복할 수 있도록 손상이나 이물질들을 이렇게 제거해주는 단계가 1차적으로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여드름이 나서 여드름 이거 짜야 돼요, 말아야 돼요, 빨개요, 부어 올랐어요, 농도 생겼어요, 아파요 하는 그 단계가 염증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제 여드름이 생겨서 압출을 하고 났어요. 염증기에 이렇게 압출해서 막 피도 나고 했던 게 이제 좀 지나가고 아물기 시작해요. 아물기 시작하는 단계를 저희는 증식기라고 부릅니다. 이 증식기에는 세포를 형성하는, 피부 조직의 세포를 형성하는 육아세포라고 하는 이 세포가 열심히 분열을 해서 상처에 의해서 비어버린 그 세포 사이의 공간들을 채우기 시작해요. 신생혈관이 자라나기도 하고요. 육아세포가 열심히 분열해서 이 교원세포를 이루면서 새로운 콜라겐 합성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 증식기에도 단점이 있어요. 자, 우리가 뭐가 이 볼펜이 똑 부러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본드를 발라서 이렇게 꼭 붙였는데 한 번에 본드를 바른 자국도 안 남기고 깔끔하게 똑 붙일 수 있나요? 아주 수리의 최고수라면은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뭔가를 이렇게 붙이려고 이렇게 본드 같은 걸 바르거나 아니면 어디를 땜 하려고 납땜이나 아니면 픽서 같은 걸로 여기 구멍 난 데를 막아주려고 이렇게 막 막거나 그러다 보면 이 땜한 그 자국이 남아요. 증식기에는 그 손상된 그 조직에서 비어있는 세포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신생혈관과 그 육아세포에 의한 교원질 형성이 막 일어나지만 그 새로운 생성이 아주 깔끔하지만은 않아요. 우리 이 땜질 자국이 남는 것처럼 조직이 이 재생이 되는 그런 자국이 남습니다. 운이 좋아서 아니면 그 상처 자체가 굉장히 심하지는 않아서 깔끔하게 나을 수 있는 모양이어서 이 증식기에서부터 이런 흔적이 거의 남지 않는 상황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 그러니까 조직 손상이 심하거나 조직의 그 손상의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거나 아니면 조직이 그 재생되는 과정에서 좀 잘못 관리를 해서 덧나게 하거나 이럴 때는 증식기 상황에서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좀 안 좋은 모양이 형성이 되기도 합니다. 환자분들께서 이야기하시는 여드름 압출 후에 단단한 게 생겼어요 라고 하는 경우를 저는 이 증식기 과정에서 피부가 아주 깔끔하게 재생이 되지 못하고 안에서 좀 이런 교원 조직이나 신생혈관이 단단하게 뭉쳐버린 상황으로 볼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단단하게 뭉친 게 평생 가나요? 이거 어떻게 해요? 라고 걱정을 하시는데, 이 상황은 사실 증식기 이후에는 성숙기라는 피부 조직이 부드러워지는 단계가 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땜질 했어요. 납땜인을 하거나 진흙으로 이렇게 막아줬어요. 근데 봤더니 보기 안 좋아요. 뭐가 이렇게 울퉁불퉁 튀어나왔어요. 그러면 그거를 사포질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뭔가 이렇게 다듬는 과정이 있겠죠. 실리콘으로 뭐가 있어서 실리콘을 이렇게 쭉 쌌는데 실리콘이 좀 지저분하게 싸졌어요. 실리콘으로 지저분하게 때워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거를 뭔가 보통 저는 헤라라고 부르는 걸로 이렇게 쑥 한번 긁어서 겉에서 보기 좋게 이렇게 매끄럽게 보이도록 정리해주는 그런 이 손질을 하죠. 그런 것처럼 조직이 손상되고 나서 이제 증식기에 이런 비어있는 세포 조직들을 다 채워주고 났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깔끔하지 못한 경우, 그때는 성숙기라는 단계를 거치면서 피부 조직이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런 과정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증식기 때 급하게 만들어 놓은 콜라겐 세포들이 이런 피부 손상 조직들을 채웠다면, 성숙기 때는 급하게 만들어서 모양이 예쁘지 않은 이런 콜라겐은 분해해버리고 다시 모양이 예쁜 상태로 콜라겐 조직들을 생성을 하면서 이렇게 피부가 깨끗해질 수 있도록 하는 단계가 이제 성숙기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해 드린 거 이어서 쭉 말씀을 드리면, 여드름이 이렇게 발생을 해서 막 부었어요. 빨갛게 붓고 고름도 잡히고 그랬어요. 이 단계는 염증기입니다. 염증기에 이제 압출을 열심히 해서 이렇게 그 나쁜 여드름 씨앗을 밖으로 빼냈고요. 그리고 나서 지혈을 해놓은 단계는 증식기.
이 염증에 의해서 손상된 피부가 다시 원래대로 회복하기 위해서 그 비어버린 공간에 새로운 콜라겐 조직들을 막 채우는 시기, 증식기가 오는 거고요. 이 증식기에는 이 증식이 원래 피부의 두께보다 좀 과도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환자분들한테 흉살이라고 표현하는데 겉으로 살짝 부어오르거나 아니면 겉에서 봤을 때는 괜찮아 보이는데 만져보면 좀 단단하게 만져지거나 멍울처럼 하는 그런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증식기에 멍울이랑 이런 게 발생을 했다고 그래서 그게 완전히 끝은 아니고요. 이 멍울은 성숙기라는 그 기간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원래 조직 상태와 최대한 비슷하게 회복을 하기 위해서 피부가 자체적으로 노력을 해요. 그런데 그게 꼭 100% 다 되지는 못해요. 100% 다 되지 못하고 멍울로 남아있을 때, 그때를 저는 흉살이 됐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이게 이제 그 100% 다 되지 못할 때 푹 움푹 패이는 흉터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답변을 오늘의 질문에 대해서 여기서 이제 병원 가면 또 염증 주사 찌를 것 같아서 무서워요 라고 이야기를 남겨주셨는데, 병원에 또 가실 필요 없습니다. 성숙기의 시기에는 오히려 피부에 과도한 자극을 주지 않고 가만히 두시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단단하게 멍울 생겼다고 이거를 짜보고 싶다고 막 건드리시다가 오히려 덧나서 이렇게 착색 만드시거나 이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건드리지 마시고요. 염증 주사 이런 거 더 맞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두시면 돼요. 다만 이 멍울처럼 생긴 게 아예 안 풀어질 수도 있고요. 풀어진다고 해도 기간이 수개월에서 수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며칠 만에 이게 좋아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수개월에서 수년이 걸릴 수도 있고 아예 안 풀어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안 풀어지고 겉에서 보기에 티도 나고 이렇게 된다면 그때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는 흉터 치료, MTS나 프락셀이나 아니면 흉터 치료, 새살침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조직이 부드러워지게 만드는 그 흉터 치료, 요런 걸 하셔서 좋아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안 건드리고 그냥 두기만 하는데 뭔가 좀 하고 싶은데 좀 아쉬운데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립니다. 자, 이 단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연고들이 있어요. 상처와 관련된 상처 회복 시기에 사용할 수 있는 연고들이 있어요. 1차적으로 염증이 부어올라 있어요. 농이 잡혀 있어요. 막 아파요. 이럴 때는 당연히 항생제 연고 쓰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생제 연고 유명한 거 3개.
후시딘, 마데카솔, 박트로반, 에스로반이라는 애도 있죠. 요거 세 개, 요 세 가지 한번 발라보시는 거 괜찮고요. 자, 염증이 있어서 그걸 압출했어요. 염증이 있어서 압출해서 피 나는 거 잘 지혈은 했는데 염증이 너무 크다 보니까 구멍이 뻥 뚫렸어요. 이때는 듀오덤 붙이셔야 돼요. 여드름 패치도 듀오덤과 같은 거예요. 수분 드레싱을 통해서 그 부분에 콜라겐 재생이 되는 과정, 그 증식기가 최대한 부드럽게 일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증식기의 기간이 잘 일어나서 피부가 잘 이렇게 좀 메꿔졌는데, 메꿔지고 나서 만져봤더니 뭔가 좀 단단해요. 아니면 좀 붉게 자국이 남았어요. 이럴 때는 우리가 보통 흉터 치료 연고라고 이야기하는 노스카나겔 아니면 더마틱스 울트라 같은 이 성숙기의 단계에 들어선 흉터가 조금 더 원활하게 콜라겐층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연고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해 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드름 압출 후에 생기는 약간 멍울과 같은 흉살, 단단하게 만져지는 것에 대한 설명 드렸어요. 이게 이분은 본인이 확실히 아, 이거 여드름 씨앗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뭔가 단단하게 만져져요 라고 이야기를 하셨지만 안에 여드름 씨앗이 남아있을 수도 있고요. 안에 염증 조직이 좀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좀 다시 커팅을 해서 그 안에 남아있는 여드름 씨앗이나 염증 조직을 제거해주는 이 재압출이 좀 필요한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게 확실하시다면, 그래서 이게 그냥 염증은 아니고 그냥 정말 살 조직이 단단하게 만져진다라고 하신다면 재압출은 필요 없습니다. 병원에 가서 주사 맞으실 필요도 없어요. 제가 앞서 간단하게 설명드린 그 더마틱스 울트라나 노스카나겔 같은 거 조금 발라주시는 게 또 이게 풀어지는데 좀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관리하시면서 괜히 압출하겠다고 막 더 건드리거나 더 이렇게 덧나게 해서 악화시키는 과정 만들지 않기를 바래요. 네. 오늘의 피부 활명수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많이들 하시는 궁금해하실 법한 질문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뷰티파니와 정쌤TV 정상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